안녕하세요. 맛집을 탐방하는 푸도입니다. 인천 1공항에서 을왕리 해수욕장에 가려고 합니다. 인천 1공항 3층 7번 출구에서 111번 또는 306번 버스를 타세요. 서울에서 1시간 30분 정도 오시면 을왕리 바다를 볼 수 있어요. 바다를 보고 선녀풍 식당에 식사하러 왔습니다. 을왕리에 선녀풍이 두 군데가 있는데 여기는 2호점입니다. 용궁물회 2인을 주문했습니다. 을왕리와 왕산리 해수욕장 중간에 위치해 있어서 바다가 보이는 식당이에요. 반찬 먼저 나왔습니다. 무장아찌, 해초무침, 땅콩조림, 삭힌고추, 미역국은 리필로 더 갖다 먹을 수 있어요. 드디어 용궁물회가 나왔습니다. 그릇의 크기가 크네요. 해산물이 푸짐하게 올려져 있어요. 해산물이 싱싱해 보입니다. 자세히 보실까요? 소면, 회, 전복, 멍게, 낙지 등 다양하게 올려져 있네요. 해산물 아래에는 해초와 야채가 많습니다. 이제 비벼서 먹어보겠습니다. 전복이 새콤달콤하고 싱싱합니다. 소면과 같이 먹어도 맛있어요. 소면을 양념에 적시고 해산물과 함께 먹으니 최고네요. 야채는 리필이 되니 부족하면 더 달라고 하시면 됩니다. 물회를 밥 위에 얹어서도 먹어요. 오늘 맛집 탐방은 을왕리 선녀풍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